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문자열의 대체 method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replace라는 method인데요. 이것은 문자열에서 특정 문자열을 다른 문자열로 변경하기 위해 사용하는 method입니다. 프로토타입은 이렇게 세 개의 파라미터를 가지고 있고요. 그 중에서 O하고 N이라고 하는 두 가지는 필수로 사용하셔야 되고 카운트는 생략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은 S라는 문자열에서 O 문자열을 찾아서 N으로 변경한 새로운 문자열을 반환합니다. 그리고 카운트라는 것은 생략할 때 전체 변경을 의미해요. 여기서 전체 변경이란 건 무엇이냐면 S 문자열에 O 문자열이 여러 번 반복해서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랬을 때 그 여러 번 나온 것을 모두 N으로 변경할 것인가 아니면 카운트에 주어진 횟수만큼만 변경할 것인가에 관한 것입니다. 예를 들어서 볼게요. 문자열 A, B, C, D, E라는 것이 있는데 사이사이에 공백이 하나씩 있는 거예요. 이것을 s 점 replace라고 해서 앞에 있는 것이 내가 변경하고 싶은 대상이죠. 그래서 공백을 그 다음에 여기는 빈 문자열이에요. 빈 문자열로 변경해라. 이렇게 한다면 반환되는 새로운 문자열은 A, B, C, D, E 사이에 공백이 제거된 문자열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공백을 빼기 기호로 바꿔라 라는 거죠. 그래서 결과는 A 빼기 기호, B 빼기 기호 이런 식으로 공백 대신 빼기 기호가 들어간 것이고요. 자, 이번엔 마지막에 카운트를 주었어요. 일로 주게 된다면 한 번만 변경 작업을 해서 A 빼기 한 다음에 B부터는 뒤로 변경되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문자열의 대체 method를 살펴보았습니다. 다음 학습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